삶을 살다 보면 누구나 넘어지고 쓰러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무겁고 앞길은 막막하게만 느껴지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쓰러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결코 버려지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 미가서 7장 8절, 나의 대적이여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라. 우리가 살아가는 길은 늘 평탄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쳐 우리를 주저앉히기도 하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웅덩이에 갇힌 듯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사람들 앞에서의 실패, 인간관계의 상처, 경제적인 압박, 건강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은 우리를 쉽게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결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의 고백처럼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것이요 라는 믿음이 우리를 살려냅니다. 우리는 넘어져도 영원히 쓰러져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우리는 실패한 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조롱하고 때로는 우리의 넘어짐을 즐기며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어두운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라는 말씀은 단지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길을 밝혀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선언입니다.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성령의 감동을 통해 우리는 희미하게라도 빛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넘어지고 쓰러진 그 자리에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눈물이 흘러내리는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주님은 여전히 곁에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야말로 주님이 가장 가까이 계셔 우리를 붙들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실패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님을 가르쳐 줍니다. 사람들은 한 번의 실패로 낙인을 찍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넘어짐을 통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드십니다. 오히려 실패와 좌절을 통해 겸손을 배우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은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서 비롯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이 무너져 내린 상태에 있습니까? 아무리 몸부림쳐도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앉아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라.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넘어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어둠은 영원하지 않고 반드시 빛이 비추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용기를 주시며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혹시 작은 실패와 실수에 낙심할 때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의 빛이 되신다는 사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일어나도록 붙들어 주신다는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며 결코 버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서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삶이 너무 어두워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지만 그때에도 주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길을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실패 속에서도 소망을 보게 하시고 절망 가운데서도 주님의 빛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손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쓰러져도 끝나지 않습니다. 어둠이 깊어도 주님이 빛이 되시기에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빛 안에서 담대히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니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